안녕하세요, 라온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 받은 인형 꾸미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건 액세서리예요. 붕어빵도 들어있고 목걸이도 있고 머리핀도 들어있고. 자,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딩 공딩 공딩. 공둥이가 일단 아주 귀엽군요.
친구 이름 말해줘야지요.
이 친구의 이름은 루루입니다. 머리 있는 걸로 먼저 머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정도 해보고, 이거 멜빵, 그리고 티셔츠, 멜빵이에요, 멜빵. 입혀보겠습니다. 머리로, 와, 머리는 나중에. 어려워. 잠깐만.
잠깐 끊을까?
자, 무사히 옷을 입혔고요. 그 다음 멜빵, 멜빵, 멜빵. 다리, 이거 아니? 어려워. 아쉬워. 다리 하나, 다리 하나 더. 우와. 이제 이건 여기서, 여기서. 응? 왜지? 여기네? 어디 여기다. 근데 얘 신발이 없네요. 일단 머리 정리 좀.
자, 그 다음 액세서리. 맞아, 완전 예뻐. 어디 보스. 얘는 붕어빵을 좋아해서 맨날 붕어빵 가방을 메고 다녀요. 애착 가방. 그 다음 목걸이. 목걸이. 목걸이, 거리. 아, 목걸이를 먼저 해야 해요. 목걸이 다리부터 하는 사람 없죠? 아. 아. 이게 끊기면 안 돼. 됐다. 그다음 보석들을 이쪽으로. 괜찮? 자, 이렇게 하고 우리 다시 정리를 해야겠다. 여러분, 일요일인데 다들 방학했나요? 우리는 1월에 방학합니다. 아. 여러분, 방학 때 놀아요? 아니면 공부해요? 전 공부하는데. 그 다음 붕어빵. 이렇게. 지금 위로. 그 다음 마지막으로 머리핀. 여러분, 저 지금 49명인데 한 명만 더 있으면 이제 50명 된단 말이에요. 제발 구독 좀. 49명인데 구독이 안 와. 뿌잉. 왕관. 미키마우스.
미키. 자, 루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루입니다. 그럼, 안녕.